자, 사랑니를 뽑을 것이냐 말 것이냐 보다 가끔 우리를 더 위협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고요? 바로 사랑니를 안 뽑고 아껴뒀다가 앞에 치아랑 같이 발치하셔야 되는 경우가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사랑니를 잃으면서 앞에 있는 치아에 임플란트를 득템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다는 거죠. 개인적으로 앞으로 위험도가 큰 사랑니는 앞에 있는 치아에 flying knee kick을 가하고 있는 이런 경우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경우는 썩으면 당연히 문제가 되는 것이고 썩지 않아도 문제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저의 케이스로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제 사진인데요. 지금 사진을 이렇게 잘 보시면 어딘가 모르게 앞에 있는 치아가 불편해 보입니다. 다리를 좀 절고 있는 것처럼 보이죠. 뿌리가 온전히 있는 것이 아니고 살짝 움푹 이렇게 파여 있잖아요. 그것은 바로 사랑니에게 제대로 knee kick을 맞아버렸기 때문입니다. 썩어서 그런 거냐고요? 아니요, 썩지 않았습니다. 재밌게도 치아는 어떤 방향으로 계속해서 힘을 받게 되면 그 치아의 일부분이 외흡수가 일어나게 됩니다. 따라서 원래 처음에 있던 사랑니가 계속 나려는 방향으로 전진하기 때문에 앞에 있는 치아에 뿌리를 먹어버리게 된 거죠. 왜 knee kick이 무섭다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앞에 있는 치아를 하이킥으로 가격을 하고 있다면 머리가 썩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머리가 썩는 건 사실 큰 문제가 없는 경우들이 대부분입니다. 레진으로 때우든지 아니면 코어를 쌓고 크라운으로 수복을 하든지 얼마든지 다시 쓸 수 있는 기회가 있지만 저렇게 knee kick으로 급소나 복부 내지 하체를 맞아버리게 되면 뿌리가 썩어버리게 된다면 대부분의 치과 의사들이 발치 진단을 내리게 될 겁니다. 저는 그나마 썩지 않아서 이렇게 예후를 보면서 경과를 관찰할 수 있지만 만약 저렇게 흡수된 게 외흡수가 아니라 썩어서 저렇게 된 것이라면 아마 저는 지금쯤 임플란트를 하나 가지고 있을 겁니다. 다른 환자분들 예를 볼까요? 자, 이렇게 많은 환자분들이 계십니다. 어휴, 이런 경우는 진짜 제대로 급소를 맞아버리셔서 제가 사랑니를 발치하는 날 앞에 치아도 같이 발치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럼 저렇게 누워서 난 사랑니는 모두 뽑아야 될까요? 거기에 대한 제 생각은 no입니다. 저는 사랑니를 발치함에 있어서는 손익비를 잘 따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즉, 사랑니를 뽑음으로 인해서 얻는 이득이 사랑니를 뽑으며 발생할 수 있는 통증과 리스크에 비해 훨씬 클 때 발치를 하는 것이 좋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여기서 보여드린 것처럼 사랑니가 누워서 나는데 저렇게 사선으로 아래에서 위로 올려치기 방식으로 하면서 잇몸 밖에서 앞에 치아를 밀고 있거나 가까이 접하게 돼 있다면 그 사랑니는 뽑아야 득이 되는 경우들이 많지만 뼈 안속에서 혹은 살에서 깊이 안쪽에서, 즉 앞에 있는 치아의 발목이나 무릎 정도를 공격하고 있는 누워서 난 치아라면 굳이 리스크를 감내하면서까지 뽑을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왜 리스크냐고요?
무릎 아래를 가격한다는 건 그만큼 아래에 있다는 얘기죠. 아래에 있게 되면은 그만큼 하치조 신경관과 가까이 있다는 얘기가 됩니다. 제 아무리 사랑니 발치의 달인이라 할지라도 그 사랑니 발치의 난이도는 애초에 처음부터 사랑니와 하치조 신경관의 거리가 어떠했냐가 결정하기 때문에 너무 가깝다면 뽑으면서 신경이 건드려지는 것은 불가피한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굳이 그런 리스크를 감내하면서까지 사랑니를 발치할 필요가 있나 라는 것이 제 견해입니다. 또 저렇게 깊숙하게 매복되어 있는 사랑니는 뽑는 과정에서 어쩔 수 없이 많이 부을 수 있고 통증 역시 큽니다. 따라서 병소가 있거나 하지 않는 이상 저런 사랑니는 발치하지 않고 그대로 두고 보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사랑니 발치, 아마 뽑는 영상을 보여드리게 되면 더 뽑기 <laughs> 싫어지실 겁니다. 하지만 너무 두려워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직접 뽑는 술자의 입장에서 환자분들의 출력을 말씀을 드리자면 최소 구십 퍼센트 정도는 평온하게 계시든지 아니면 잠깐 어떤 액션을 취할 때만 아 하셔서 그럴 때 마취를 추가적으로 해드리면 거의 대부분의 분들은 사랑니 뽑는 과정 내에서는 고통을 호소하시지 않습니다. 그나마 이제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이 사랑니를 뽑고 나서의 통증의 조절인데요. 그것은 제 영상에서 이미 충분히 말씀드렸던 것처럼 진통제를 통해서 충분히 조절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위에서 말씀드린 이런 케이스처럼 사랑니 앞에 있는 어금니가 사랑니에 의해서 복부나 급소 부분을 flying knee kick으로 막고 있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얼른 치과로 달려가서 발치를 하시는 게 어린 나이에 임플란트를 득템할 수 있는 이벤트를 막아줄 겁니다. 오늘의 결론, 누워서 난 사랑니가 반드시 뽑아야 되고 모두 위험한 것은 아니다. 하지만 저렇게 앞에 있는 치아의 뿌리와 뿌리 분지부를 가격하면서 바깥으로 나와 있는 사랑니는 장기적으로 안 좋은 영향을 미칠 확률이 매우 크기 때문에 지금 당장 치과로 가서 발치하자.